Hello, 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사무실에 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거 하나 말해드릴까요? 지금 여기 나오는 자막은 자동 생성되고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걸 인식해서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자막이 써지고 바로 나오는 거예요. 자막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엄청 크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완전 편하지 않아요? 이건 클립스라는 앱이에요. 정방향 비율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해주는 앱인데 진짜 쉽고 단순해요. 바로 설명해 볼까요? 눌러서 녹화하기 버튼이 있죠? 요걸 누르고 있는 동안 녹화되고 사진으로 전환해서 찰칵 사진도 촬영해서 추가할 수 있어요. 원하는 자막 스타일을 선택하고 녹화를 하면 자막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각각의 클립은 순서를 이렇게 바꾸거나 선택해서 앞뒤로 영상 길이를 살짝 다듬을 수 있어요. 또 필요 없는 클립 같은 경우에는 삭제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짧은 클립을 여러 개 모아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면 완성! 엄청 쉽죠? 저는 이제 슬슬 나가봐야 됩니다. 이제부터 저랑 같이 클립스 앱으로 촬영한 에디터 H와 에디터 M의 일상 Vlog <laughs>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 Go go! 짜잔! 에디터 M이랑 만났어요. 저희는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
사무실 근처에 몇 없는 맛집이에요. 오! 오늘의 메뉴인 버섯 오일 스파게티를 먹을 거예요. 사진도 찍어서 넣을 수 있고요. 와, 드디어 스파게티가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밥 먹고 나니까 졸리다, 그치?
응? 기분 좋아.
밥 먹어서 기분이 좋은 에디터 M. 오! 이런 효과도 넣을 수 있어요. 빽이야. 에디터 M. <laughs> 주차금지 구역에서 에디터 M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개좋아. 현재 시각 오후 1시 25분. 우리 위치는 중구. 시간이나 위치 같은 것도 아이콘으로 넣을 수 있어요.
Hello. Hi everyone.
커피 마시고 싶다. 커피 사줘. 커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Go.
제가 커피 마시고 싶다고 징징거려서 스타벅스에 왔어요. 카메라를 의식하는 에디터 M.
뭐 마시지? 나 뭔가 특별한 거 먹고 싶어. 저는 요즘 핫하다는 슈크림 라떼를 시켰고요. 에디터 M은 두유 라떼를 시켰어요.
맛있어? 달아.
이거 완전히 다이어트 망하는 맛이야.
날씨가 너무 좋아서 땡땡이 칠 거다.
지금 저희가 되게 놀기만 하고 한가해 보이겠지만 사실 저희 되게 바빠요. 어제도 새벽까지 일하고 잤습니다. 근데 약간 우리 영상 노잼인 것 같지 않아? <laughs> 여기 되게 느낌 있다. 다음에 와보자. 그래도 날씨가 좋아지니까 이렇게 밥 먹고 커피 마시면서 걸어도 춥지도 않고 되게 좋다. 그치? 에디터 M이 애교가 많아. <laughs>
에디터 H 커피 또 샀대요.
사무실로 들어와서 이제 일하고 있어요. 되게 열심히 일하는 척하는 에디터 M. 디에디트 웹사이트를 한번 볼까? 아름답다. 오늘 할 거 겁나 많아. 에디터 M이 숨도 안 쉬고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통통한 손가락으로 열심히 타자를 치고 있습니다. 손가락 너무 귀여워.
가.
스티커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에디터 M은 지금 얼굴이 별로 보기 좋지 않아서 내가 가려줬어. 지금은 뭐 하고 있냐면 저번 주에 이벤트를 했는데 당첨자 뽑을 거예요. 정말 이것저것 하는 게 많죠? 우리 책상에 있는 게 맥주잔밖에 없어서 맥주잔으로 했어. 여기는 조금 위험해 보이죠? 여기는 에디터 M이 구름 과자를 즐기는 hidden spot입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 클립스 앱으로 영상을 짤막짤막하게 찍어보고 있는데 클립마다 앞뒤로 길이를 조금씩 다듬을 수 있고요. 그리고 클립 순서도 <laughs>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디폴트가 정방형이야. 셀카가 기본 설정으로 돼 있어, 이 앱은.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약간 그런 개인적인 영상 만드는 앱이라는 거지. 인스타그램 스토리랑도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요렇게 걸어다니면서 뭐 자유롭게 짤막짤막하게 찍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슉 업로드.
근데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눈치채셨겠지만 이게 음성 인식으로 자막을 자동으로 따는 거라서 가끔씩 그 인식이 잘못돼서 되게 재밌는 오타가 나기도 해요.
뿅뿅.
<laughs> 찾아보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보해주세요. 중간중간에 제가 일부러 안 고치고 놔뒀어요. 근데 이게 뭔가 우리의 되게 재밌는 일상을 보여드려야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일하는 거 말곤 별게 없어, 그치? 시시하다. 에디터 M의 새로 산 신발 귀엽죠? 발도 되게 작아 얘는. 이제 다시 들어가서 일할까요? 턱살 그만 만져. <laughs>
누가 나 살쪘다 그랬어.
여러분, 에디터 M과 저는 이제 퇴근하고 있어요. 힘든 하루가 끝났습니다. 집까지 언제 가지? 아니, 나 뭔가 되게 재밌고 상큼한 일상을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우중충해. 특 엔딩에 쓰레기 나오는 것 봐. <laughs> 퇴근하는 길에 쓰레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퇴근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겁나 쓸쓸해 보였어. 장난 아니야. <laughs>